안녕하세요. 2021년 11월 28일 일요일 아침 9시 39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월요일 내일 장을 위해 가지고요. 오늘 대응하기 위해서 지난 주말 동안에 있었던 뉴스와 또 월요일 대응 종목들 또 상황들을 말씀드리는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 찾고자 하시는 분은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찾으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이 내일 대응할 뉴스와 또 지난 주말에 뉴욕 증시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목요일 날하고요, 금요일 날은 이 코로나 확산세 때문에 증시 상황이 좋지 않아 가지고 종가 매매를 이틀째 매매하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매매하지 않은 거는 잘한 것 같고요. 누변이 바이러스가 이제 세계보건기구에서 오미크론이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세계가 지금 오미크론 때문에 공포에 질려 있는데요. 이번 주에도 심상치 않은 이런 상황이 나올 것 같습니다. 지난 금요일 미국의 뉴욕의 3대 지수 낙폭이 1950년대 이후에 블랙 프라이데이, 그러니까 금요일날 블랙 프라이데이 사상 가장 큰 낙폭으로 떨어졌었습니다. 뉴욕 증시도 이와 같이 완전히 공포에 질려 있었고요. 우리는 지난 금요일날 대부분 시초가 말고는 거의 이 대응을 하지 않았는데요. T 사이언티픽, 이 빗썸 지분 8%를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 비트코인 가격이 자꾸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심상치 않은 코로나19 재확산세 때문에 리스크 악재가 끼어가지고요. 아무래도 상승하기에는 굉장히 힘듭니다. 월요일날 아마 장 시작하면요, 전체적으로 갭하락에서 시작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국내 코로나19 1일 신규 확진자 수도 오늘도 마찬가지로 거의 4,000명대에 육박하는 이러한 가운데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 누 변이가 오미크론이라고 이름을 명명해가지고 다시 출현을 해가지고 시장에서 공포에 질려 있습니다. 투심이 확 떨어질 거고요. 이 제로금리 시대도 또 막을 내리고 지난주에 우리 금리가 1%대 기준금리가 1.0%로 상승을 했는데 이게 현재 진행형입니다. 아마 <clears throat> 곧 또 1.25%로 올릴 가능성도 있는데요. 이런 금리 상승은 변이 바이러스의 추이에 따라서 좀 달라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리스크 관리를 위해 가지고는요, 내일 조금 보수적이고 대응하는데 조금 우리가 천천히 해야 될 것 같고요. 알서포트라든가 인성정보 이와 같이 재택, 원격근무 이런 관련주들, 비대면 재택의료 관련 인성정보라든가 알서포트 같은 종목이 크게 갈 것 같고요. 우리가 또 불끈봉 시삼의 종목 탐구에서 제가 대영포장, 택배와 관련 수요와 맞물려서 지금 변이 바이러스와 같이 상승할 수 있는 세 종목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코스피의 이 밴드가 2950선에서 3050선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3050선까지는 뛰어들기가 어려울 것 같고 이제 약간 하향해서 2900에서 3000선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2936포인트로 금요일날 마감을 했는데요. 아마 2900선도 깨질 가능성도 내일 있습니다. 2900에서 3000포인트의 이러한 코스피 밴드가 예상되고 있고요. 우리나라 11월 수출입 그리고 또 미국의 고용지표 이런 것들이 이번 주에 대거 발표될 예정인데요. 아무튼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쳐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지금 대형 이벤트들도 있지만요. 그래도 아무래도 산유국 오펙 회의도 기존보다 좀 축소한다. 그래도 지금 69달러 선에서 지금 WTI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도 지금 형성되어 있고요. 아무튼 코로나 확진자 수가 4,000명을 상회하는 이 with 코로나를 또 위협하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요. 내일 29일 월요일 날 이 with 코로나 방역 거리두기 대책에 관련해서 발표가 될 것 같은데 오미크론과 맞물려 가지고 아마 이 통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그 일정 기간 비상계획이 발동되고 또 대면 소비가 위축되면서 경기 회복도 또 지연될 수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국채 금리를 우리 미국 국채 금리도 상승으로 연결될 상황이고 우리나라 금리는 금주에 미리 이렇게 올렸는데요. 너무 빨리 올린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지금 아마 한국은행에서는 이렇게 그 기준금리를 1.0%로 올린 거를 좀 후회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오미크론에 대해서 단 수주 만에 우세종으로 지금 등극을 했는데 강력한 바이러스입니다. 이 바이러스의 돌기 표면에 이 단백질 이 스파이크가 델타 변이가 16개인데 이 32개로 오미크론이 굉장히 전파력, 침투력이 강한 이런 돌연변이입니다. 이 항체 저항력을 약화시킬 수도 있고요. 또 면역 체계를 교란시킬 수 있는 이 오미크론의 출현으로 글로벌 시장이 전부 공포에 질려 있고 지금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미국, 영국에서 오미크론을 처음 발견한 남아프리카 공화국 통행을 서둘러서 지금 차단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도 아프리카 8개국 지금 들어오는 외국인을 입국 제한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델타 변이 출현 때보다 더 충격파로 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전 세계가 오미크론에 숨죽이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런 그 변이 바이러스가 얼마나 더 나올지 그것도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강력하고 빠른 이러한 돌연변이가 나와가지고요. 코로나 이전 확산 때보다도 더 확산 속도가 빨라질 걸로 보이기 때문에 하루 이 오미크론이 나온 진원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는 지금 몇 주 사이에 확진자가 10배 이상 치솟았습니다. 아무튼 이 오미크론이 앞으로 우리 시장 상황을 왔다 갔다 하게 만들 거고요. 돌연변이도 앞으로 예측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코로나19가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상황이고요. 마스크를 우리 세기에는 벗지 못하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도 걱정이 되는 이러한 오미크론의 출현입니다. WHO 세계보건기구가 이 오미크론에 많은 돌연변이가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려되는 부분이 또 다른 돌연변이가 나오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기존 백신이 무력화될 상황이 있습니다. 아무튼 유전자 분석을 해가지고 지금 화이자라든가 모더나 100일 안에 이 오미크론에 대응할 수 있는 백신을 만들 수 있다 그러는데요. 그 100일이 또 문제입니다. 아무튼 지금 백신 접종자들 혈액을 분석해 가지고요. 혈액 채취를 하는 상황에서 항체가 생긴 사람들이 오미크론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실험을 하고 있는데 이 실험에서 어떤 그 상황이 나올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유럽 보건당국이 오미크론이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최고급 단계로 지금 올려놓고 있습니다. 백신이 지금 우리가 맞는 백신이 오미크론에도 여전히 효과가 있다고 얘기를 한 미국에서 얘기는 하고 있는데요. FDA 국장이 얘기를 하는 건데요. 아직까지는 이 항체 갖고 있는 사람들이 오미크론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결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수주가 걸릴 걸로 보이는데요. 아무튼 새 변이 오미크론에 대한 이러한 그 상황 때문에 전부 나스닥, 다우지수, 미국 뉴욕 증시가 주말에 완전히 빠졌습니다. 국채금리, 유가도 폭락을 했고요. 비트코인 가격도 급락을 했습니다. WTI 서부 텍사스산 원유도 쭉 빠졌고요. 아무튼 지금 오미크론 백신에서 우리가 만약에 오미크론에 지금 기존의 백신이 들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 팬데믹이 다시 부활이 될 것 같고요. 이 짜증나는 상황, 완전히 공포의 상황 될 것 같습니다. 전염성이 높고 백신 회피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충격파로 오고 있는데요. 아무튼 우려가 큽니다. 제가 일요일날 아침부터 너무 이렇게 겁을 주는 얘기만 해서 그런데요. 아무튼 내일 아침에 갭 하락에서 시작할 걸로 보이기 때문에 이 팬데믹과 관련된 비대면과 관련된 이러한 알서포트, 인성정보 관련주들, 그리고 대영포장 이와 같은 종목을 대응하면서 좀 버텨야 될 것 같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자료를 지금 별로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백신에 관련해 가지고 미 증시도 지금 또 월요일 날 저녁에 마찬가지 우리 증시도 또 월요일 날 아침에 굉장히 지금 고비인데요. 이 오미크론의 백신이 효과가 있어야지만이 이 진정세가 나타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미크론이 나타나면서 제약사들이 바쁠 것 같아서 제약바이오주들도 또 상승 가능성이 있는데요. 화이자가 100일 내에 백신이 출고가 가능하다고 지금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또 머크사의 알약 경구용 치료제 효과가 지금까지 50% 정도 있다고 얘기가 됐었는데요. 이 오미크론 또 나오면서 30%로 수정을 하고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내년도에 여름에는 하루 확진자가 2만 5천 명까지 늘 수 있다는 발표도 있고요. 지금 체육관을 빌려서 임시 병상을 만들어야 된다는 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뉴스도 제가 밴드에다가 미리 올려놨는데요. 위드 코로나에 제동이 걸릴 걸로 보입니다. 29일 날 내일 아마 발표할 건데요. 지금 주말 사이에도 하루 사망자가 52명까지 가장 최다의 이러한 사망자가 나온 상황입니다. 수도권에 지금 병상 대기자만 1,300명인데요. 암 환자도 지금 입원하기 위해서는 5시간 이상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고, 화이자하고 모더나에서 오미크론 변이와 관련해서 이 백신 개발에 완전히 빠른 걸음을 해야지만이 이러한 그 오미크론의 사태에 또 제동을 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다우지수가 지금 900포인트가 폭락했는데요. 피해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지난 금요일 날 어마어마한 하락을 해가지고 월요일 날 우리 장세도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말 사이에 또 금요일 날 두산중공업이 장마치고 이와 같이 1조 5천억에 달하는 유상증자 뉴스가 나오는 바람에 하한가를 시위에 쳤는데요. 이 원전이 윤석열 후보의 정책주입니다. 그런데도 무슨 꿍꿍인지 두산중공업이 지금 12월에 한미 원자력 협의체 회의도 있고 또 수주 엠바고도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요. 12월쯤이면은 두산중공업 초에 이러한 어떤 베일에 있는 수주 그리고 원전과 관련된 어떤 정책이 좀 나올 걸로 보였는데, 이 갑작스러운 두중에 이 두산중공업의 유증이 나왔는데요. 절반 정도 7천억은 유상증자 금액의 7천억은 채무 상환에 쓰고 절반가량은 수소터빈하고 SMR에 투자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무튼 월요일 아침에 두산중공업 급락은 피하기 어려운 이 상황인데요. 아무튼 다른 원전주들 한전 KPS라든가 일진파워, 우진 이런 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아침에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산중공업은요, 장기적으로 이러한 12월에 있을 한미 원자력 협의체 회의에서의 또 상황, 원전 수주와 관련된 어떤 뉴스가 나온다 그러면 다시 반등의 기회를 엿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게 지금 주말에 있었던 뉴스, 전체적으로는 오미크론이 시장을 전부 장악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미크론 출현 때문에 인공호흡기와 관련된 관련 종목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데요. 메디아나라든가 맥ICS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상한가를 치고 올라올 정도로 두 종목이 인공호흡기와 관련해서 코로나 확진자 증가와 또 위중증 환자 급증과 맞물려서 같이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어려운 시장 상황에서도요, 또 상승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지금 코로나 사태에 대비하는 비대면 이 또 재택의료 그리고 택배 관련주들은 상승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또 그 종목에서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진단키트 관련해 가지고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요. 뉴 변이 바이러스가 이제 오미크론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름이 오미크론이에요. 이렇게 영어로 쓰는 건데, 이 확산 우려, 공포 때문에 진단키트 관련해서도요, 랩지노믹스라든가 시젠과 같은 종목들도 상당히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 방역 강화 대책이 29일 날 나오면서 재택의료, 재택근무, 알서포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성정보, 그리고 택배 관련 대영포장 같은 이런 종목들 상승이 예상됩니다. GH신소재, 우정바이오 같은 또 음압병상 관련주들도 상승 가능성이 있고요. 재택치료 관련주들은 정부가 또 확진자가 증가하면서 재택 치료를 기본으로 하면서 중증 환자만 병원으로 이송하는 이러한 치료 방안 검토 소식 때문에 재택치료 관련주 인성정보의 이 약진이 또 예상되는 이러한 하루입니다. 학교 감염률이 높아지면서 전면 등교 지금 하고 있는데 앞으로 계속 지속을 할 수 있을지, 아이스크림 에듀 같은 경우에는 지난 금요일에도 한 7, 8%가 올라갔는데요. 또 이 교육주 관련해 가지고 상승 가능성도 있습니다. 홍콩에서 저번에도 제가 금요일날 말씀드렸지만 호텔방에서요, 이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가 이 호텔 방 안에 있었는데 복도 맞은편에 있는 방에 있는 한 명이 공기 전파를 통해 가지고 감염이 됐다는 이런 소식, 2차 감염됐다는 소식, 공기 전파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또 전파된다는 것은 공기 전파와 관련된 나노 CMS라든가 서울바이오, 카스, IM, S맥 이런 공기 전파 관련주들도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 제약바이오주들이 전부 상승을 할 가능성도 상당히 많습니다. 비트코인과 관련해 가지고 NFT 또 메타버스 관련주들, 가상 자산에 대한 ICO 허용할 때 게임주들 수혜를 입을 걸로 보지만요, 당분간은 상승하는 데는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가상화폐 거래소, 빗썸, 두나무 이런 것들이 이익이 부각되고 있지만요, 아무래도 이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출현 때문에 이러한 그 비트코인 관련주들 조금 저조할 걸로 이렇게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전체적인 뉴스와 월요일 장을 어려운 가운데에서도요, 여기서도 우리가 좋은 종목으로 생각되는 지금 알서포트, 인성정보, 그리고 대영포장 세 종목을 추천주로 제가 제목에 올려놓고요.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의 공포, 이것 때문에 금융시장이 흔들릴 가능성이 있지만은 백신의 또 치료제, 백신의 이러한 발빠른 움직임으로 또 진정시킨다 그러면 다시 정상적인 회복이 될 걸로 보입니다. 항상 주식시장은요, 공포에 있을 때 마냥 내려가지만 않고요, 환희를 칠 때 상승만 하지 않습니다. 적당한 이러한 파장을 보이면서 가는 게 주식시장, 금융시장의 흐름입니다. 2900에서 3000 사이에 박스권 흐름을 이번에는 50포인트 하향 조정해서 금주에는 움직일 걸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요. 저와 같이 잘 대응하면서 또 종가 매매라든가 핫이슈, 시초가를 대응하지 않는 것도 하나의 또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략이다 이렇게 보시면서요. 조금 움츠릴 때 다시 한번 같이 화이팅 하면서 다음 주도 우리가 성공 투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일요일 휴일 나머지 시간을 즐겁게 보내시고요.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다가 내일 아침 8시 47분에 우리 불끈봉 제자분들은 카톡으로 같이 종목 대응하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